안녕하십니까, 에젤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clears throat> 산 영상을 두 개를 올렸어요. 고양이 나갈 때마다 고양이가 있어서 그래도 참 반가워요. 네, 길냥이들이 얘는 오늘은 또 누런 게 와 있더라고요. 근데 길냥이들이 살이 많이 쪘어요. 많이 먹이를 많이 주다 보니까 또 싫어하는 사람 또 싫어하잖아요. 근데 또 그것도 생명이라고 귀하게 여기는 분들은 또 귀하게 이렇게 또 먹이를 많이 줍니다. 오늘 남편이 하도 옷을 안 갈아입길래 제가 한 컷 올렸어요. 정말 안 갈아입어요. 이상해요, 남자들은. 다른 집 남자들은 안 그런가요? 근데 뭐 하긴 뭐 저도 이거, 근데 이건 저는 옷 빨아가지고 입었거든요. 오늘 아침에 빨아가지고 이제 어제인가 그제 빨아서 이제 다시 입은 건데, 하여튼 남자들은 희한하게 씻는 것도 싫어하고, 그거 보면 우리 손주 녀석도 씻는 거 되게 싫어해요. 도망다녀요. 그 5살, 6살짜리가 목욕할까 그러면 아주 싫다고 그냥 막 뺑글뺑글 돌아요. 아주 놀려요. 그리고 씻고 나면 또 기분이 좋아가지고 막 또 춤을 춰요. 아, 참 이상한 종자들이야, 남자들은. 희한하지. 그리고 또 이제 남자들은 또 씻을 때 보면은 왜 그냥 비누를 쓱쓱쓱쓱 씻는다면서요? 그 타올로도 안 씻고. 우리는 우리 여자들은 비누로 그냥 그 샴푸를 해가지고 왜 그 타올로 팍팍팍팍 해야지 그냥 퍽퍽퍽 밀어야 시원하지 않습니까? 저만 그런가요? 요즘은 뭐 때를 안 미는 사람들이 많다는데, 그래서 때를 그래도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밀어줘야 그래도 시원하지 않은가요? 저는 좀 그래요. 때를 좀 한 달에 한 번은 밀어줘야 되는데 지금 이 손 때문에 지금 때를 못 밀고 있습니다. 때뿐만이겠습니까? 아무것도 못하고 있습니다. 네, 한 손으로 하려니까 참 딸려요. 많이 딸려요. 근데 조금 아까도 뉴스를 보니까 문빈이라는 그 가수 남자아이가 또 세상을 달리했던데, 잘 나가는 그 방송에도 많이 나왔었다면서요. 저는 그런 방송을 안 보니까는 모르는데, 그런데 왜 그렇게 자기 목숨을 버렸을까요? 뭔가 자기만의 그 힘든 부분이 있었겠죠. 겉으로 봐서 좋아 보인다, 저 사람 괜찮아 라고, 저 사람 활발하니까 괜찮아 하면 아닌 거예요. 오히려 활발하고 막 활달한 사람들이 우울증이 있고 그렇거든요. 근데 왜 외모로 봐서는 몰라요. 성격으로 봐서는 저 사람이 내일 죽을 사람인지 며칠 있다 죽을 사람인지는 아무도 모른답니다. 네. 그 때문에 주위에 식구들이 잘 좀 이렇게 봐야 돼요. 그런 사람들은.
분명히 혼자 있을 때 사색에 잠겨 있거나 좀 그럴 거예요. 근데 지금 안 나간다는 거지. 그러니까 못 나가는 연예인들이 뭐 한둘이겠습니까? 지금 뭐 연예인 뿐입니까? 우리나라 그 모든 그 젊은이들이 지금 잘 안 되고 잘 안 나가는 애들이 얼마나 많아요. 지금 뭐 전세 사기로도 뭐 퍽퍽 나자빠지고 지금 다들 그냥 죽은 사람들 그냥 계속 이어지죠. 또 뭐 옥상에서 뭐 마약하고 떨어져서 죽는 아이. 아휴, 뭐 그걸 또 영상으로 또 all location을 해가지고 또 라이브로 찍어서 뭐 SNS에 쫙 뿌리고 그래고 죽었다면서요? 참 다양한 세상입니다. 네, 이렇게 세상은 계속 어지러워지고 참 힘들어지는데, 참 그래서들 그렇게 젊은 사람들이 죽나 힘들다고 그러면 안 되는데, 분명히 그 끝이 있으면 바닥을 쳤으면 올라갈 날이 분명히 있어요. 그거를 견디면 된답니다, 여러분. 바닥을 쳤다, 내 인생이 바닥이다 싶을 때 용기를 한번 가지세요. 그리고 자기를 제3자의 입장에서 이렇게 내려다보세요. 그러면 분명히 길이 보입니다. 어떤 길이든지. 그 순간을 참아야 돼. 죽고 싶다는 그 심정의 그 순간을 참아야지. 그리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신 분들이 혹시 제 채널을 보시면서도 혹시 있을 수도 있어요. 이 세상을 달리하고 싶다. 아무리 신앙이 있어도 그러신 분들이 있거든요. 아무리 신심이 좋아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죽을 용기면 옛말에 있잖아요. 죽을 용기로 살자. 네, 죽을 용기로 살아보자고요. 네, 인생 짧아요. 길지 않아요. 길다면 긴데 그렇게 또 길지 않은 게 또 인생이에요. 어찌 보면 또 빨리 가고 있어요. 세상이. 그러니까 잘 참아보자고요. 우리가 긴 세상, 짧은 세상 다 견디면서 언제까지 살진 저도 모르겠지만, 네, 우리 모두 오늘 날씨가 구질구질해요. 날씨가 좀 침침해요. 좀 불도 안 켜고 지금 아무것도 안 켜고 이렇게 찍었는데, 네, 여러 에젤 여러분들 오늘도 우리 주변에 우리는 에젤이니까 돕는 배필로서의 역할을 다 하는 그런 하루가 되길 바라면서 여기까지 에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